최신 자산 순위 2025년 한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장 큰 재산을 소유한 트로트 가수 탑 10명단이 방금 공개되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2025년 오늘날 한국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대중 스타의 지위를 넘어 이제는 수백억 원대 자산을 움직이는 강력한 자산가로 진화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가장 많은 돈을 벌었고 누가 진정한 부자 트로트 가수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이 순위는 단순한 인기나 음반 판매량만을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다. 실제 수입 흐름, 부동산, 기업 지분, 저작권 등 재산을 구성하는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산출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가수들의 수익 구조, 자산 전환 전략 그리고 대중의 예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순위 변화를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 보고서를 끝까지 보시면 연예인의 부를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12. 박현빈 행사의 왕자 20년간 쌓아온 견고한 자산력. 2006년 곤드레 만드레로 전국을 휘어잡은 남자 트로트계의 대표 미남으로 불리며 경쾌하고 중독성 강한 무대 매너로 수많은 팬을 사로잡은 가수 바로 박현빈입니다. 2025년 현재 그는 트로트 재산 순위에서 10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의 추정 순자산은 약 80억에서 120억 원 사이로 분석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미스터 트롯 세대의 폭발적인 돌풍 속에서 어떻게 박현빈이 여전히 상위권에 자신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는가입니다. 그 답은 지속력과 적응력이라는 두 가지 핵심 가치에 있습니다. 2000년대 중후반 트로트가 대중매체에서 소외받던 시기에도 박현빈은 지방 행사기업 연말 파티 축제 등을 중심으로 매년 수백 회의 공연을 쉼없이 소화했습니다. 그가 행사의 왕자로 불리는 이유는 단지 무대 위에 반짝이는 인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하루 최대 3회 공연을 소화하며 1회당 출연료는 평균 1,500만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연간 행사 수입만으로도 약 15억 원에서 20억 원을 안정적으로 벌어들여 왔습니다. 게다가 그는 행사에만 의존하지 않고 방송 출연, 음원 발매, 드라마, OST 참여 등을 통해 수익 포트폴리오를 끊임없이 분산해왔습니다. 이처럼 고정된 팬층 플러스 폭넓은 무대 적응력이라는 방정식을 바탕으로 박현빈은 트로트 시장에서 20년 가까운 기간 동안 고수익 아티스트로 살아남았습니다. 그의 재산은 화려하진 않지만 시간을 이겨낸 축적의 힘에서 비롯된 견고한 결과입니다. 단기적 반짝 스타가 아니라 꾸준한 성실함으로 부를 축적한 박현빈, 그는 트로트 산업의 오래된 미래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9위 주현미, 시간을 넘어 쌓아온 유산 트로트의 클래식 자산.
1980년대부터 지금까지도 무대를 굳건히 지켜온 여성 아티스트 비내리는 영동교 짝사랑 신사동 그 사람으로 수많은 국민들의 심금을 울려온 목소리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주현미입니다. 2025년 기준 그녀는 한국 트로트 가수 중 재산 순위 9위, 추정 순자산은 약 100억에서 150억 원입니다. 주현미가 특별한 점은 그녀가 단 한 시대에만 머무르지 않은 가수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1980년대 아날로그 음반의 황금기를 주도하며 전국을 뒤흔든 트로트 신드롬의 주역이 되었고 1990년대부터는 각종 방송과 OST로 활동 범위를 넓혀 지속적인 수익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이후에도 복고 열풍과 함께 다시금 재조명되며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압도적인 인지도를 확보했습니다. 그녀의 자산은 크게 두 축으로 구성됩니다. 첫째, 수십 년간 이어온 고정적 콘서트 및 방송 출연료. 이 수익은 당장의 유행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쌓여온 로열티 기반 현금 흐름입니다. 둘째, 보수적인 자산 운용 방식. 과시적 소비보다 장기적인 부동산 보유 및 안정적 예금 운용으로 재산을 점진적으로 확대해왔습니다. 특히 소속사 리스크나 외부 투자에 크게 노출되지 않은 구조는 그녀의 재산이 위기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는 핵심 이유입니다. 주현미의 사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재능이 있다면 오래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그리고 짧은 인기에만 의존하지 말고 수익을 구조화하고 장기화하라. 바로 이것이 트로트의 클래식 자산이 될 수 있었던 주현미의 핵심 전략입니다. 8위 김호중, 위기 이전 트로트 최대 기대주였던 남자. 8위는 트로트계에서 가장 논쟁적인 이름, 바로 김호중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성공의 정점에서 추락한 스타로 기억될 수 있지만 그 이전에 누구보다 강력한 재정 성장 곡선을 보였던 인물입니다. 2020년 미스터 트롯을 통해 주목을 받으며 단기간에 행사 출연료 4천만 원대를 기록했고 음반 판매, 콘서트 광고 수입까지 포함하면 연간 수입은 최대 100억 원대로 추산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의 소속사 생각 엔터테인먼트의 기업 가치입니다. 카카오 엔터가 약 75억 원의 10% 지분을 인수했을 당시 회사의 전체 가치는 약 1천억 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김호중은 이 회사의 주요 지분 보유자였고 그 자체로 막대한 자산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음주 뺑소니 스캔들과 관련된 논란이 터지며 이 모든 재무적 기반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회사 신뢰도는 급락했고 투자자들은 대규모 손실을 입었으며 125억 원 규모의 선수금 반환 문제까지 거론됐습니다. 이 사건은 1인 중심 기획사 모델의 최대 리스크인 key person 리스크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김호중은 여전히 8위에 오를 자격이 있는가? 그 답은 사건 이전의 실제 수입과 기업 가치에 있습니다. 현재 평판은 손상되었지만 그가 일으킨 수익 구조와 시장 반응은 결코 일시적인 환상이 아니었다는 점에서 그의 과거 재산 가치는 인정받아야 할 부분입니다. 김호중의 사례는 트로트 시장이 얼마나 급성장했고 동시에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성공은 빠르지만 그만큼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도 그 어느 때보다 커진 시대의 김호중의 이야기는 강력한 경고이자 교훈으로 남습니다. 7위 김연자, 재기한 전설 파산에서 다시 일어난 목소리. 트로트 역사에서 아모르 파티보다 더 화려한 인생 역전이 있을까요? 7위는 전설의 귀환 김연자입니다. 1980년대부터 일본을 중심으로 활동하며 한때 약 1천억 원에서 1,400억 원에 달하는 자산을 쌓았던 그녀. 그러나 이혼, 소속사와의 갈등, 재정관리 실패로 그 모든 자산을 잃게 됩니다. 재산뿐 아니라 가수로서의 입지마저 흔들렸던 시기하지만 2017년 발표한 아모르 파티를 통해 그녀는 완전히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노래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응원가가 되었고 김연자는 단순한 복고 가수를 넘어 국민적 상징으로 자리 잡습니다. 현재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약 1,700만 원, 광고 방송 디지털 음원 수익까지 포함한 연간 수입은 20억 원대 중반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재산 규모는 약 150억 원 이하로 전성기에는 못 미치지만 재기 후 10년간 축적된 안정적 자산이 바탕이 됩니다. 주목할 점은 그녀가 가장 보수적인 자산 운영 방식을 택했다는 사실입니다. 고위험 투자를 지양하고 콘서트 수익과 저작권료를 중심으로 안정적 수익 구조를 재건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모든 걸 잃고도 다시 부를 쌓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확실한 답을 제시합니다. 그녀는 지속 가능성이라는 트로트 자산 전략의 가장 인간적이고 현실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트로트 산업의 특성과 재정 복원의 시간 구조를 동시에 이해하게 만드는 인물 바로 김연자입니다. 6위 영탁, 대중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거머쥔 전략가. 6위는 내가 왜 거기서 나와로 전국을 들썩이게 만든 영탁입니다. 그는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대중성과 수익성을 계산하며 움직이는 전략가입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오른 그는 행사비, 콘서트 광고 수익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연간 수익 약 70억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수익 구조는 바로 광고 모델 활동입니다. 영탁 막걸리라는 브랜드를 중심으로 트로트 가수 최초로 전통주 산업까지 진입했고 한때 3년 계약 기준 150억 원 요구설까지 돌았습니다. 물론 본인은 이를 부인했지만 그 금액이 시장에서 그의 브랜드 가치가 실제로 평가된 수준임은 분명합니다. 광고 외에도 콘서트와 음원 저작권 수익이 각종 방송 출연료까지 합산할 경우 총자산은 약 150억 원에서 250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영탁의 자산 형성 전략은 무엇일까요? 그는 아직 본격적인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진 않았지만 안정적인 고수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하며 현금 흐름 기반의 자산 축적 전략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빠르게 부를 모을 수 있지만 변동성이 높은 시장 상황에서는 중장기적인 자산 보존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 이후 수많은 신예들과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영탁이 지금의 순위를 유지하거나 상위로 올라서기 위해선 수익을 유형 자산으로 전환하는 단계가 필수적입니다. 그는 지금 스타에서 비즈니스맨으로 진화하고 있는 과도기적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탁의 향후 행보는 단순히 가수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자산 시장의 미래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 바로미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5위 홍진영, 트로트계의 재테크 여왕. 사랑의 배터리로 단숨에 국민 가수로 떠오른 홍진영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무기는 노래가 아닌 놀라운 재정 감각입니다. 홍진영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가장 먼저 비즈니스 다각화 전략을 본격적으로 실행에 옮긴 인물입니다. 그녀는 일찍이 1인 기획사인 이마잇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해 자신의 수익 구조를 완전히 통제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획사의 지분 일부를 어센디어에 매각하며 약 50억 원의 자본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예 활동 수익이 아닌 기업 가치 기반의 자산 형성이었으며 트로트 가수에게는 매우 이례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이외에도 35억 원 상당의 서울 건물 투자 자체 화장품 브랜드 론칭 등 다양한 분야의 자산을 분산시키며 리스크 최소화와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노렸습니다. 그녀의 총자산은 약 200억 원에서 300억 원 사이로 추정되며 이는 음악, 부동산, 사업 투자 기업 지분이 결합된 하이브리드형 자산 포트폴리오의 결과입니다. 홍진영은 자신이 가진 대중성과 셀프 브랜드를 단순한 스타 이미지로 소비하지 않고 자산 전환의 도구로 활용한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는 스캔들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의 휴식 후 빠르게 복귀에 성공했고 이는 곧 그녀의 브랜드 회복력과 사업 내성이 매우 높다는 증거로 해석됩니다. 정리하자면 홍진영은 트로트를 통해 벌어들인 수익을 냉철하고 과감하게 자산으로 전환한 대표적 케이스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 자산 시대를 설계하는 금융 전략가라 할 수 있습니다. 4위 송가인, 가수가 CEO가 되는 시대 그 상징적 인물. 4위는 한많은 대동강과 엄마 아리랑으로 전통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 감각을 결합시킨 송가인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1의 최종 우승자로 이름을 알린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이제는 자기 브랜드를 가진 사업가이자 CEO로 성장했습니다. 현재 송가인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3천만 원에서 3,500만 원 수준으로 여성 트로트 가수 중 최고 몸값을 자랑합니다. 고가 디너쇼부터 전국 콘서트 투어 광고, 모델 방송 출연 음원 수입까지 연간 총 수입은 약 40억 원에서 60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대중이 그녀의 자산을 200억 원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2022년 그녀는 직접 자신의 수입이 약 40억 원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격차는 왜 발생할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고소득자일수록 수입과 순자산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최고 세율 45% 이상에 달하는 세금 매니지먼트와 스태프 운영 비용, 광고 촬영 음원, 제작 의상과 헤어팀 등 모든 운영 비용이 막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송가인은 최근 자신의 1인 기획사인 가인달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하며 보다 효율적인 자산 통제를 위한 구조 개편에 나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익 극대화를 넘어 재정 구조의 독립을 확보하겠다는 트로트 스타로서 새로운 생존 전략입니다. 송가인의 자산은 현재 약 250억 원에서 350억 원 사이로 평가됩니다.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그녀는 트로트계에서 가장 진화 속도가 빠른 여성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노래보다 브랜드와 자산으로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3위 나훈아, 저작권료로 은퇴 후에도 수백억 그 자체가 유산이다. 3위는 트로트계의 영원한 황제 나훈아입니다. 그는 이제 무대보다 지적 재산권으로 말하는 인물입니다. 2025년 현재 그의 총자산은 약 600억 원에서 750억 원으로 추정되며 그 대부분은 바로 저작권 수익에서 비롯됩니다. 무려 800곡 이상의 자작곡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상당수는 노래방, 방송, 스트리밍 등에서 지속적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그가 받는 월 저작권료 수익은 약 5천만 원에서 1억 원, 연간으로 환산하면 6억에서 12억 원 사이의 완전한 수동적 소득입니다. 게다가 이 수익은 그가 무대에 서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이는 단순한 공연 수익이 아닌 연금에 가까운 자산 구조입니다. 여기에 간헐적으로 열리는 대규모 콘서트 투어는 한 번에 수십억 원의 수익을 안겨줍니다. 나훈아의 진짜 강점은 단순한 수익이 아닌 자산의 지속 가능성입니다. 저작권은 아티스트가 사망한 이후에도 70년간 법적으로 보호됩니다. 즉, 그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그의 유산은 후손에게 연간 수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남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부자 아티스트와 고소득 아티스트의 차이입니다. 공연으로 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콘텐츠를 자산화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나훈아는 수십 년에 걸친 창작 활동을 통해 단순한 스타를 넘어 콘텐츠 자산가로 진화한 대표 인물입니다. 그의 재산은 화려하지 않지만 지속 가능하고 구조적으로 견고한 모델입니다. 2위 장윤정, 트로트의 여왕이 아닌 자산관리의 여왕. 2025년 트로트 가수 재산 순위 그 영광의 2위는 장윤정입니다. 그녀는 단지 어머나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한국 트로트 산업의 역사이자 재정 전략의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먼저 숫자로 보겠습니다. 장윤정의 추정 순자산은 약 800억에서 1천억 원 사이. 이 수치는 단순히 행사 많이 뛴다고 가능한 금액이 아닙니다. 핵심은 현금 흐름을 실물 자산으로 전환한 구조화 전략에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벌어들인 수익을 서울 최고급 아파트 펜트하우스 상업용 빌딩으로 옮겨 놓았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나인원 한남의 시세 차익입니다. 구매가 약 50억 원, 매각가 약 120억 원으로 약 70억 원의 순차익이 자산에 더해졌습니다. 또한 최근엔 아페르 한강 펜트하우스를 120억 원 전액 현금으로 매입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태원 상권 중심의 꼬마 빌딩도 확보하며 상업용 부동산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사 출연료는 1회당 약 2,500만 원에서 2,700만 원 수준이며 연간 출연 횟수를 감안하면 연수익은 약 30억 원 내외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왜 장윤정은 20년이 지나도 여전히 재산 상위권일까? 그 해답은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는 기반 수요에 집중한 전략에 있습니다. 연말 기업 행사, 지자체 초청 무대, TV 고정 예능 프로그램까지 그녀는 일회성 인기가 아닌 고정 수요 기반에서 안정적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 수익을 단지 쓰는데 그치지 않고 자산으로 바꾼 것, 바로 그것이 장윤정을 가수가 아닌 금융 전략가로 만든 이유입니다. 그녀의 사례는 트로트로 얼마를 벌었느냐보다 그 수익을 어떻게 지켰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1위 임영웅, 가수이자 브랜드 그리고 하나의 기업이 된 남자. 2025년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많은 재산을 가진 인물, 그 이름은 단연 임영웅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이미 하나의 기업이며 하나의 콘텐츠 플랫폼이자 브랜드 자체입니다. 그의 추정 순자산은 약 1천억 원에서 1,200억 원 사이. 이 수치가 의미하는 것은 단지 고수익이 아닙니다. 수익 구조의 내재와 자산화, 기업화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임영웅은 현재 1인 기획사 물고기 뮤직의 100% 지분 소유자입니다. 즉 그가 활동하며 창출하는 모든 수익은 단순 출연료가 아닌 기업 수익 플러스 지분 가치로 전환됩니다. 2023년 기준 연간 수입은 약 230억 원 이상, 이중 정산 수익, 유튜브 수익, 광고 출연료, 공연 수익 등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광고 부문에서는 계약당 약 10억에서 최대 30억 원, 연간 약 70억 원 이상을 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서울 마포구 메세나폴리스의 펜트하우스를 약 51억 원의 현금으로 매입하며 부동산 자산도 확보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매월 수억 원의 광고 수익을 창출하며 음원 저작권료 역시 월 수익 약 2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는 어떻게 단기간에 1위가 되었는가? 그 답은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는 콘텐츠 전략과 내부 수익 구조의 통제 능력에 있습니다. 다른 가수가 수익을 정산받는 구조라면 임영웅은 그 수익의 원천을 직접 소유합니다. 그는 1인 아티스트이자 경영자이며 수익을 시스템화한 창업자입니다. 그는 지금 트로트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자산 시장의 구조를 바꾸고 있는 인물입니다. 임영웅의 등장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콘텐츠 산업에서 자산이 만들어지는 방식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입니다. 그는 단순히 가장 많이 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가장 똑똑하게 돈을 관리한 콘텐츠 자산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톱10 순위는 단순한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트로트 산업이 이제는 하나의 자산 시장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K트로트 자산 형성의 3대 핵심 전략 분석. 톱10 가수들의 재산 포트폴리오를 분석하면 단순한 인기로는 설명할 수 없는 구조적이고 전략적인 자산 형성 공식이 발견됩니다. 이 공식은 별표 별표 현금 흐름 자산화 위험 통제 별표 별표라는 3단계로 요약됩니다. 1. 현금 흐름 극대화. 선택과 집중의 행사 경영. 트로트 가수에게 별표 별표 행사, 출연료, 별표 별표는 가장 즉각적이고 높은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핵심 엔진입니다. 박현빈, 장윤정, 지속성. 이들은 별표 별표 유행을 타지 않는 고정 수요 기반 별표 별표인 기업 연말 행사, 지자체 초청, 디너쇼 등에 집중하여 20년간 꾸준한 현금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장윤정의 경우 TV 고정 출연을 병행하여 행사 단가 하락의 리스크를 방어했습니다. 임영웅, 송가인, 독점성. 이들은 최고 몸값을 통해 단 한 번의 무대로 다수의 행사를 대체하는 별표 별표 독점적 행사 전략 별표 별표를 구사합니다. 이는 체력 소모를 줄이고 브랜드 가치를 희소하게 유지하여 광고 및 콘서트 수익을 극대화하는 기반이 됩니다. 2. 자산화의 효율성, 수익의 재정의와 실물 전환. 진정한 자산가는 번 돈을 자산으로 효율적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압니다. 1인 기업화, 임영웅, 송가인, 홍진영 물고기 뮤직, 임영웅, 가인달 엔터, 송가인, IMS 엔터, 홍진영. 설립은 단순한 소속사 설립을 넘어 별표 별표 수익의 기업화 별표 별표를 의미합니다. 개인 소득세 최고 세율 45% 이상을 우회하고 별표 별표 기업의 자산가치, 지분가치, 별표 별표를 통해 수백억 대의 자본이득을 실현하는 가장 효율적인 자산 증식 수단입니다. 홍진영이 지분 매각으로 50억 원을 확보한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부동산 전략, 장윤정. 장윤정은 현금 흐름을 서울 최고가 펜트하우스 및 상업용 빌딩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별표 별표 현금 실물 자산 전환 전략 별표 별표의 최고 전문가입니다.
별표 별표 나인원 한남 시세 차이 약 70억 원, 별표 별표과 120억 원 전액 현금 매입 등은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자산 보존을 가능하게 합니다. 3. 위험 통제와 지속 가능성, 리스크 관리와 연금형 자산. 저작권 자산, 나훈아 나훈아는 800곡 이상의 저작권을 통해 공연 활동 유무와 관계없이 매월 별표 별표 수천만 원의 수동적 소득, 연금형, 별표 별표를 확보했습니다. 이는 수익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며 은퇴 후에도 재산 가치를 유지하는 최고의 리스크 헤지, 위험 분산 전략입니다. Key man risk, key person risk의 교훈. 김호중의 사례는 별표 별표 1인 기업 모델 별표 별표 2 가진 가장 큰 리스크, 즉 별표 별표 key man risk 별표 별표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스타 개인의 평판 손상이 회사 가치 급락, 투자금 손실, 재산 기반 붕괴로 직결될 수 있음을 보여주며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을 트로트 산업 전체에 경고했습니다.